한우 도매값이 끝없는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정작 소비자값에는 가격 변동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 모습입니다. 축산물 품질 평가원에 따르면 한우 도매값은 2021년 9월에 1kg당 22,620원으로 고점을 찍은 후 같은 해 12월 20,639원을 기록했고 2022년 9월에 20,053원으로 하락한 뒤 12월에는 다시 16,397원까지 내려갔습니다. 반면 소비자값은 등심 1등급 1kg 기준으로 2021년 9월에 10만 3,040원에서 같은 해 12월 10만 8,780원, 2022년 9월 10만 660원에서 같은 해 12월 9만 9,580원으로 집계됐습니다. 한우 도매값은 지속해 우하향을 그리며 내려갔지만 소비자값은 이런 상황과 무관하게 1kg당 10만원을 기준으로 등락하는 모양새가 이어지며 큰 내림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. 특히 작년 12월을 놓고 비교하면 한우 도매값은 전년 대비 20% 이상 폭락을 했지만 소비자값은 같은 기간 대략 8% 정도 내리는데 그친 것으로 확인됩니다. 이에 누리꾼들은 도매값은 내리는데 전혀 체감을 못하겠다. 도매가랑 소비자가가 따로 노는 걸 보면 화가 난다. 중간 유통 전부 없애고 대기업이 도매하는 게 훨씬 낫겠다. 가성비 좋은 미국산을 먹자 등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. 전국한우협회 한우정책연구소는 한우 도매값은 떨어졌지만 소매시장에선 그만큼 연동이 잘 안되다 보니 농가는 어려움이 가중되는데도 소비자들은 이를 체감하지 못해 외면하는 상황이 심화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. 개인적으로 한우 도매값이 지금과 반대로 상승을 한다면 소비자값도 하락할 때처럼 티 안 나게 적게 연동될지 궁금합니다.